어, 친구님들, 저는 지금 주스 뉴튼의 Angel of the Morning 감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스가 안 돼갖고 이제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계정이 복구가 안 돼갖고 음, 동영상 올렸는데요. 어, 가수 나영기번님, 엘에스디 이상덕번님, 은경번님, 코털번님, 유섭번님, 장원장번님, 대한민국 코리아번님, 함태수번님, 황선우번님, 한빛번님, 국화번님, 김용찬번님, 선녀보살번님 공감해 주셨습니다. 장원장번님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저녁에 저녁에 라면 드시면 해롭습니다. 이렇게 장원장번님께서 저녁에 라면 드시면 안 좋아요. 라면 하면 계란 넣고 파 썰어 넣고 소주 한 잔 키키 즐거운 휴일 되세요. 장원정모님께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선녀보살번님이 행복한 휴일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녁 식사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또 이모티콘 당신이 내 친구라 행복합니다. 이렇게 저도 선녀보살번님이 제 친구라 행복하고요. 이렇게 카카오스토리 친구님들 칠백팔십육 분이 저희 음악 친구님이라 행복합니다. 네, 카카오스토리에서 세계인의 음악축제를 제가 칠백팔십육 분의 번님들과 하고 있는데요. 정말 행복합니다. 제가 이제 동영상을 올렸고 복구가 돼서 정말 다행이고요. 어, 후암 안중태번님, 김진환번님, 폭포수번님, 어, 신영대번님, 가수 김동백번님, 박승선번님, 국화번님, 사랑보다 소중한 너번님 외 열두 분이 또 제 동영상에 공감해 주셨습니다. 제가 일상과 이렇게 음악을 올리는데요. 있는 그대로 올리기 때문에 영상이 먹는 거 하고요, 노래 부르는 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음악 스튜디오에 손님들하고 라면 먹고 뭐 그러는 거 올리는데요. 정말 친구님들 행복한 시간이네요. 주스 뉴튼의 Angel of the Morning은 참 좋아요. 제가 지금 김치 부침개 이거 부침개 부치는 거 올렸는데요. 동영상에 또 이유선님께서 남인천에 놀러가면 부침개 좀 구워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놀러 오십시오. 어, 그리고 저는 쪽지를 안 받는데요. 어, 남인천에 놀러가면 부침개 좀 구워주세요. 이우섭번님 카톡은 없어요. 어, 있으면 아이디 좀 주세요. 카톡 친구 추가하려고요. 저는 카톡을 안 합니다.
아, 또 오늘 박걸버님께서 새로운 가수님 오랜만이네요. 맛있겠네요. 가수님 아들로 태어나면 건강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쪽지 보내주셨는데요. 아, 제가 쪽지는 개인적으로 답변을 안 하고요. 이렇게 방송으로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박걸버님 잘 지내시죠? 제가 저기 가수 새로운 사랑하는 그 거기 못 들어가갖고요. <laughs> 지금 아이디 그 명의가 바뀌어갖고 지금 못, 밴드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카카오 스토리도 없어져갖고 다시 복구를 했는데요. 제가 원래 쪽지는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쪽지가 와갖고 이렇게 읽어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쪽지를 안 하고요. 이렇게 오셨으니까 제가 쪽지 이렇게 읽어드릴게요. 박걸버님, 이우섭버님, 전 카톡을 안 하고요. 박걸버님 잘 지내시죠? 음, 그리고 카페 가입 후 대박 홍보버님, 저는 지금 가요 카페 세상 검색하면 제 음악을 올리시라고 했는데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디 때문에요. 아, 친구님들 이렇게요. 쪽지 주셔도 제가 답변을 안 해, 못 해드리니까요. 이렇게 쪽지는 가급적이면 해주시지 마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음악으로 친구님들 또 남은 시간도 제가 몇 곡 선곡해 놓은 음악이 있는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즐겨주세요.